예, 출산 문제가 심각합니다. 예, 바야흐로 이제 절벽 출산율 시대가 도래했는데, 결혼정보 예담 결혼정보 회사를 한 30여 년 가까이 지금 경영을 하면서 젊은 세대들에게 쓴소리를 하고 있는 우리 이희연 권사님 함께하고 있습니다. 권사님 특별하게 이 요즘 세대들이 아이들을 낳지 않으려고 해요. 하여튼 국가가 존재를 하려면은 최소 1.5명에서 2.0, 2명 정도는 아기들을 낳아야 되는데, 결혼정보 회사를 하면서 특별한 뭐 대책이 있는지. 예.
그러니까 이제 이게 하나의 사회적인 그 구조 문제로 이게 어떤 그 생각하는 마인드가 그렇게 그런 트렌드로 가고 있는 것 같아요.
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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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근데 이제 그 아이들도 사실은 한 30대 초반이라든가 옛날 같으면 그때 결혼들을 많이 했거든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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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근데 지금은 30대 중반에서도 결혼을 하려고 하는 마음을 별로 안 갖는 저기 젊은이들이 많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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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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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아지고 있어요. 예, 예,
그러니까 이제 그 젊은이들이 결혼을 해서 늦은 만원에 결혼을 하게 되더라도 아이들이 또 임신이 안 되는 경우도 있고, 가장 이제 또 중요한 것은 결혼에 대한 어떤 그 생각 자체가 내가 이게 결혼을 안 하고도 이 나이까지 조금 늦게 이렇게 결혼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보다 안 하고 살다 보니까 그런 대로 그냥 사라지고, 그래서 또 그게 더 늦어지면은 결혼을 포기하는 경우가 생겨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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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예, 그렇죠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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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
여성들이.
예, 그렇죠.
내가 이때 결혼해서 나의 임무가 임신을 할 수 없는 상태가 되니까 내가 그런 책임감도 있고 그래서 내가 결혼을 안 해야겠다 하는 그런 현상도 생기고 또 여러 가지 경제적으로도 너무 많은 그 부담이 지어지니까 그래서도 그런 어려움이 있어서 또 포기하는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이제 이게 어떤 그런 그 국가에서도 사실은 자녀를 낳으면 어떤 일부만 이렇게 책임을 지어주는 것보다는 걔가 어려서부터 나서 자라면서 성장이 돼서 어떤 그 사회인이 될 때까지 그런 자리를 잡을 때까지 책임을 지어줄 수 있는 그런 경제적인 구조, 그런 그 혜택도 그게 또 중요할 것 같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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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리를 잡을 때까지 안정적으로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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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예, 그렇죠.
예, 그리고 우리가 이게 이제 어떤 그
예, 예, 예,
그런 그 우리가 결혼을 해서 결국 이 인구의 증가가 우리나라의 힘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 아이를 낳아야 된다는 그런 마인드 자체를 계속적으로 어떻게 그 계속적으로 사회적으로 센세이션을 일으킨다는가 그런 마음을 가질 수 있게끔 그런 그 예, 시스템, 예, 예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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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사회적 시스템, 구조적인 시스템이 필요합니다.
그런 것이 꼭 필요한 것 같아요. 그런 거에서 이렇게, 예, 계속적으로 이렇게 너무 그러니까 이게 정말 앞으로 정말로 한 20년이라도 올라가면 이게 존폐위기가 되지 않을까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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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예,
그런 생각까지 들어서, 일단은 어려서 어느 정도 그 대학교라든가 그 전부터라도 부모들부터도 그러고 또 각 그 부처에서도 해당되는 부처에서도 그런 그 한 번씩 그런 교육을 해준다든가 이런 것이 그 중요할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 그러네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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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예, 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 예.
예,
지금 사망자 수가
네,
2022년, 아니 2020년 기준으로 해서 31만 명이 됐고, 출생률이 27만 2,300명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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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이게 역전이 되어버렸어요.
그게 역전이 돼버렸어요. 예.
사망자 수보다 출생률이 더 떨어져 버렸어요.
율이 더 적어져 버리고, 예,
그래서 이런 사회적인 문제를 교회가, 교회 공동체가 좀 품고 가야 되는데, 사실 교회가 이런 문제, 물론 이제 진짜 나라 생각, 국민 생각을 해서 이렇게 앞장서가는 교회도 있어요.
예, 예,
모범적인 교회도.
예, 예, 그러더라고요.
그런데 이제 대다수가 방관하는 그런 상황인데, 이 부분만 한 가지만 더 권사님 말씀해 주시면 좋겠어요.
예, 예, 예,
교회가 그러면은 어떻게 했으면 좋겠는가? 뭐 간단하게, 예, 예, 간단하게, 예,
예, 예, 예. 그러니까 이제 교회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 그 어떤 정신적인 그런 부분에 먼저 앞서가는 에, 그런 목회자들이 예, 예, 예,
예, 예, 예, 예, 예. 이게 목회자들이 신앙 교육이 참 중요하다고 봐요. 그래서 이 신앙 교육이 방금 이제 말씀하신 그런 정신적인 부분, 야, 우리는 또 이제 신앙적인 교육, 이 두 가지가 양날개를 가지고 예, 그렇지, 그렇지.
예, 예, 예. 같이 병존하면서 예, 이렇게 이제 가야 될 것 같아요.
예, 그렇게 가야 됩니다. 예, 예, 여하튼, 예, 예,
그게 우리 신앙인들도 또 목사님들이나 그 지도층에 계시는 분들의 그 끌어가는 역할이 그것이 참 중요해요.
예, 예, 그렇죠. 그게 참 중요해요. 예, 그렇죠.
예.
예.